우리가 지난주에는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어떻게 일꾼들을 세워가시는가 그 과정을 봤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서 아, 하나님의 일꾼은 이렇게도 훈련받을 수, 훈련받아서 세워질 수 있구나 라고 우리가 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계속 이제 이번 주에 계속 창세기 말씀을 계속 읽었잖아요. 그 읽, 읽은 내용을 보면 대부분 요셉 이야기입니다. 근데 지난번에는 요셉의 전체적인 내용을 좀 봤다면 오늘은 그 안에 있는 내면을 좀 묵상하게 됐어요. 어, 그동안 요셉이 형들한테 버림받고 총리로 세워질 때까지 이 안에서 얼마나 힘든 시간들을 보내왔습니까? 형들한테 버림받았죠. 보디발의 집에 가서 생판 모르는 타국에 가가지고 종살이를 한단 말이에요. 그 요셉이 맨날 형들 일을 감독만 했지 언제 일을 해봤겠습니까? 그런 요셉이 가서 종살이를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억울하게 감옥까지 가서 그 어두운 삶을 경험했단 말이죠. 그런데 어떻게 그 힘든 그 시간들을 요셉은 이겨내고 총리가 됐겠는가? 그 이 힘든 시간들을 요셉은 어떻게 이겨냈었는가? 좀 이 부분에 대해서 묵상을 하게 되더라고요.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그 중에는 힘든 일들도 있고요, 고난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유를 아는 어려움도 있지만 이유 모를 어려움들도 사실 우리 가운데 늘 다가와요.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유 모를 어려움들이 훨씬 더 많이 올 수도 있어요. 아, 왜 이런 일이 왜 우리한테 닥치지? 왜 나는 이런 힘든 일이 있지? 정말 이유 모를 일들이 정말 많거든요. 우리가 요셉의 삶을 봐도 그렇고요, 성경의 인물들을 봐도, 봐도 그렇고요. 누구 하나 앞날을 명확하게 딱 알고 힘차게 달려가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냥, 그냥 고난 당하면서 그 당시 상황에서 그냥 뭐, 그냥 이겨내는 거예요. 명확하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탁 알고 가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냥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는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갈 때가 훨씬 더 많아요. 우리는 일생을 살면서 알지 못하는 많은 일들, 또한 다양한 어려운 일들을 지속적으로 겪으며 산단 말이죠. 그렇다면 현재 우리에게 일어나는 이런 다양한 일들을 어떻게 우리가 풀어가야 하나님 보실 때 그래도 아름다운 성도일까? 라는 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읽었잖아요. 이 말씀의 스토리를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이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이미 아직 그, 그 주변에는 다 기근이 있어요. 다 기근이 있습니다.
어, 요셉의 형제들, 가나안 땅에 있던 형제들도 그 땅에 기근이 있기 때문에 양식이 있는 애굽으로 어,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내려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셉은 자신의 형제들을 발견하게 됐죠. 그러고 나서 요셉이 자기가 꿈, 꿈을 기억하게 된 거예요. 자기한테 절하는 꿈을 기억하게 된 거죠. 그래서 때로는 형들을 막 첩자라고 몰아가기도 하고, 베냐민 가방에 뭐 자기의 잔을 넣어서 도둑놈으로 몰기도 하고, 이런 스토리가 앞에 있었습니다. 이 일이 다 벌어지고 나서 막 요셉 마음에 형들을 향한 이 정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 사랑하는 마음이 올라오는 거예요. 이제는 억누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다 물러가라 라고 명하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형들과 요셉만 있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 요셉이 자신을 밝히는 겁니다. 형들이 버린 그 요셉이 바로 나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근데 요셉이 거기서 막 정이 막 억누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그냥 지나갈 수 있는 말씀인데 이해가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형들한테 버림받고 나서 인생이 완전히 꼬였습니다. 종살이도 해야 되고요. 감옥에서 막 어두운 생활도 있었습니다. 다 형들 때문이에요. 그렇습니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근데 지금 형들을 맞이하는 요셉의 마음은 그들을 향한 이 정을 억제할 수 없대요. 너무 사랑하는 마음이 크대요. 너무 이해가 안 되잖아요. 아, 지금 요셉과 형제들이 만났습니다. 총리가 된 요셉을 만난 형제들의 마음, 또 자신을 버린 형을 만난 요셉의 마음, 참 많은 생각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서로 딱 마주했을 때, 형, 형들 제가 요셉이에요. 이 말을 들었을 때 형들의 마음은 어땠을까? 또 자신을 버린 형들을 봤을 때 요셉의 마음은 어땠을까? 그 생각도 좀 같이 해보게 돼요. 먼저 그동안 형제들이 살아왔던 삶을 잠깐 생각해 보면 사실 형제들의 삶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요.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잘 생각해 보세요. 형제들이 자기들이 미워하는 요셉을 팔아버렸어요. 힘들어 했겠습니까? 안 힘들어했죠. 시원했겠죠. 속 시원했겠죠. 그냥 제가 볼 땐 편안하게 살았을 것 같아요. 유일하게 힘든 사람 있죠. 아버지 야곱. 왜냐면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었으니까 아마 야곱만 끙끙대면서 살았을 거예요. 형들은 아유 시원하다, 아주 그 교만한 것 없으니까 너무 편하다, 아주 편하게 살았을 거예요. 근데 가만히 보면 우리 인생이 이렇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잖아요. 문제의 원인을 제공하는 사람들은요, 정말 편하게 살더라고요. 제공자들. 그 문제를 당하는 사람은 힘들게 살아갑니다. 요즘에 얼마나 그 문제 제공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뉴스에 보면 뭐 전세 사기 있잖아요. 근데 젊은 사람들이 서울에서 이런 경기도권에서 비싼 집을 전세 얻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돈을 모읍니까? 힘들게 모은 돈으로 전세를 얻었는데 엄청난 전세 사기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돈 사기친 사람은 아마 도망가서 편하게 살 거예요. 그 돈 가지고 편하게 누리며 살 거예요. 근데 힘들게 벌어서 그 전세를 얻었던 젊은 부부들은 가슴이 찢어질 거예요. 또 연약한 학생들은 학교에서 소외되거나 또 학교 폭력 때문에 괴롭힘 당하는 학생들. 근데 괴롭히는 학생들은 편하게 살아요. 괴롭히는 학생들은. 뭐 이렇게 영상 같은 거 보면 일진들이 이제 사고 쳐서 판사들 앞에 서 있는 모습들을 봅니다. 근데요, 그 부모들도 반성을 안 해요. 다 장난이래요. 근데 그걸 당하는 학생들은 그게 장난이 아니에요. 죽을 만큼 힘들단 말이에요. 괴롭히는 사람은 마음 편하게 지냅니다. 또 회사 같은 데 가면 정말 히스테리 부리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뭐 이런 거 이제 유명한 거, 노처녀 히스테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요. 뭐 갱년기 히스테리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 본인은 막 짜증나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막 짜증을 내서 본인은 시원하겠죠. 근데 그 부하 직원들은 그걸 다 맞으면서 멘탈이 나가는 거예요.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상관이라 뭐 뭐라 할 수도 없고 그냥 그걸 다 받죠. 그러니까 푸는 사람은 마음 편하지만 그걸 받는 사람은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또 자신 일에 무책임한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 일에 무책임하고 또 다른 일이 다른 사람들이 자신한테 어떤 업무 협조를 할 때 협조하지 않는 사람 정말 깝깝합니다. 본인 일을 잘 하지 못하는 사람 정말 많아요. 막 줄줄줄 흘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걸 따라다니면서 뒤치다꺼리 하는 사람 또 직원들이 따로 있어요. 또 같이 협력해야 되는데 또 이런 건 또 절대 또 협력을 안 해줘요. 무슨 자존심인지 모르겠는데 또 협력을 안 해줘요. 이런 사람도 의외로 많습니다. 본인은 편해요. 일 질질질질 흘리고 있으면 본인은 편해요. 그 뒤에서 그걸 다 수습하는 직원들이 힘든 거지. 한 문제 제공자들은 항상 편하게 살아요. 그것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고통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형들은, 요셉의 형들은 문제를 제공한 사람입니다. 요셉의 인생을 무너뜨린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들은 편하게 산 거예요. 별 걱정 없이 산 겁니다. 그게 지금 형들이 요셉을 만나기 직전까지의 인생일 거라고요. 그럼 요셉은요? 요셉은 그 형들의 질투 때문에 버림을 받고 나서 인생이 완전히 망가졌어요. 망가졌다고 표현하기는 좀 너무 약합니다. 끝났다고 표현하고 싶어요. 종살이죠. 완전히 뭐. 애굽에서 종살이로 주권도 없고 그냥 자신의 어떤 권한도 없이 그냥 그냥 일만 하는 그런 존재로 전락했단 말이죠. 또 심지어는 또 억울하게 옥살이로 했단 말이에요. 그냥 이유, 이유를 알 수 없는 어려운 일들이 요셉 삶에 가득했단 말이에요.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마음속에 복수심이 안 생기겠습니까? 저는 복수심이 생길 것 같아요. 억울하잖아요. 괜한 어려움을 당한 게 있잖아요. 어, 형들 때문에 그냥 괜한 어려움을 당한 거잖아요. 얼마나 억울합니까?
요셉의 인생은 평탄하지가 않았죠. 여러분 혹시 다른 사람들 때문에 어려운 일을 좀 이렇게 경험했던 적이 있으십니까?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나 때문에 어려운 게 아니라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어려웠던 적이 있습니까? 이번에 우리가 수련회 하면서 우리 학생 청년들하고 매일 아침에 이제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을 했습니다. 오전에 말씀 묵상하고 남은 시간에 이제 제자 훈련하고 오후에 제자 훈련했는데, 저희가 금요일 날에 창세기 사십칠 장 가지고 큐티를 했었습니다. 기억날 거예요. 근데 거기에 무슨 내용이 있냐면 요셉 통해서 야곱이 이제 바로 앞에 서게 됩니다. 야곱이 바로 앞에 섰을 때 바로가 야곱한테 네 나이가 얼마냐? 라고 물어봤을 때 야곱이 자신의 인생을 푸는데 뭐라고 한마디로 표현하냐면 제 인생은 험악한 세월입니다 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 이제 구절을 가지고 우리 학생 청년들하고 큐티를 했어요. 너희들 젊은 인생이잖아. 지금까지 짧은 인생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이렇게 한번 표현해보자 라고 했더니 뭐 다양하게 자신의 인생을 표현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기억에 남는 건 거기 그 학생 청년들 안에 저희 둘째 아들과 셋째 아들이 있잖아요. 이들의 인생이 제 귀에 들리더라고요. 어떤 아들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민들레 씨와 같은 인생이었다. 또 어떤 아들은 작고 큰 이별의 아픔이 있었던 인생이었다 라고 고백을 해요. 저는 이 고백이 얼마나 미안하고 공감이 되는지 몰랐어요. 왜냐하면 이들의 어려움의 시작은 바로 저 때문에 시작됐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여러 사역지를 가다 보니까 어떤 아들에게는 그냥 떠돌이 인생 같은 삶을 주었고 또 어떤 이에게는 원치 않은 이별을 계속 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의 어떻게 보면 원치 않은 고난의 시작이 <laughs> 자기 아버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미안한 거예요. 음, 아버지 때문에 결국에는 아버지 따라다니다 보니까 이 아이들은 민들레 씨 같은 떠돌아다니는 인생처럼 느껴졌었고 너무 이별이라는 아픔을 갖게 된 거예요. 원했겠습니까? 원하지 않았겠죠. 거기서 제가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저도 우리 학생들한테 제 인생을 좀 소개를 했어요. 나도 퍼즐과 같다. <laughs> 내 인생이 퍼즐과 같다. 도대체 모르겠다. 내가 걸어온 인생들을 쭉 보는데 도대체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다. 어떨 때는 여기에 퍼즐이 껴지고 어떨 때는 여기에 퍼즐이 껴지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무슨 상관일까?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앞에 사역지에서 힘들었어요. 그럼 그 다음 사역지에서 뭔가 열매가 맺혀야 되는데 아무 상관없이 또 힘들어요. 또 다른 훈련이고 계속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어느 교회 갔을 때 뭐 정말 이해도 안 되고 뭔가 이상한 뭐 이상한 모습들을 보면서 내가 왜 이것을 겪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볼 때가 참 많았어요. 근데 그냥 그 시간들을 쭉 지내오면서 저 혼자 결론 낸 게 그거예요. 그냥 퍼즐과 같다. 퍼즐은요, 그림을 다 맞춰야 그때 비로소 이 그림이 뭔지 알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제 인생의 퍼즐을 맞추고 있어요. 그냥 언젠가 다 맞춰지고 그러고 나면 하나님께서 내게 향하신 큰 그림을 볼 수 있겠지. 그냥 막연한 기대와 믿음을 가지고 지금도 사역하고 있어요. 아마 여러분의 인생도 그럴 것 같아요. 왜 내 인생에 이런 퍼즐이 붙어있고 이런 퍼즐이 붙어있지? 근데 지금 전혀 매칭이 안 돼요. 그림이 안 맞춰져요. 정말 모르잖아요. 이런 어려운 마음들을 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셉도 딱 그런 인생이었던 거죠. 도대체 퍼즐이 안 맞춰지는 거예요. 형들한테 버림받은 건 그래, 질투했으니까 버렸을 수 있지. 근데 보디발의 집에 갔을 때, 또 억울하게 감옥에 갔을 때 도대체 하나님은 나의 인생을 어떻게 끌고 가시는가? 퍼즐이 안 맞춰진단 말이에요. 그런 어려움 가운데 살았던 것이 요셉입니다. 요셉이 총리가 될 때까지 정말 엄청난 역경과 고난밖에 없었어요. 아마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훨씬 더 컸을 것 같아요. 이런 힘든 시간들이 지나고 어느 순간 갑자기 요셉에게 그냥 새로 태어난 것처럼 새로운 인생이 주어집니다. 총리라는 새로운 인생이 주어지게 돼요. 그리고 나서 가나안 땅에서 양식을 얻기 위해서 온 형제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냥 정말 힘든 시간 보내고 갑자기 하나님의 새로운 페이지가 열리면서 짜잔, 총리로 세워진 거예요. 그리고 형들과 맞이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요셉이라면, 여러분이 요셉이라면 여러분 억울하게 이렇게 고생시켰던 형제들을 보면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약에 제가 총리라면, 요셉이, 요셉이라면, 그리고 제 안에 분노가 해결되지 않았다면 저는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음, 세 가지로 정리해봤어요. 첫 번째, 복수하고 싶다. 복수하고 싶다. 왜냐면 분노가 해결이 안 됐으니까. 형들이 봤어? 형들 이리 와. 나 요셉이거든. <laughs> 당신들이 보낸 버린 요셉이야. 내가 지금 애굽의 총리야. 잘 만났다. 얘들아, 얘네들 잡아서 당장 죽여. <laughs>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고, 두 번째 생각은요, 외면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형들이 왔어요. 죽이는 건 조금 너무하다. 외면하는 거예요. 뭐 자기들이 알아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돈으로 알아서 그만큼 양식 사고 가겠지 뭐. 인연 끊자. 아우, 나는 신경 쓰고 싶지 않다. 나는 애굽에서 성공했으니까 그냥 난 이렇게 살고 니들은 그래 기근 힘들게 살아라. 이렇게 외면하고 싶은 마음도 들더라고요.
또 한 마음은 진짜 내가 여기까지 얼마나 고생했는데 니들도 한번 고생해봐라. 그래서 계속 누명을 씌워가지고 애굽에서 못 나가게 하는 거예요. 계속. <laughs> 계속 한 힘들게 한 십 년을 고생시키는 거예요. 막 징역 십 년 때려가지고 막 감옥에 가, 가두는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요셉이 형들을 만났는데 그 형들을 만나서 자신을 밝히는데 거기에 복수심이 전혀 드러나질 않아요. 미워하는 마음이 전혀 드러나질 않아요. 지금 요셉, 요셉이 형제들한테 자신을 밝히는 고백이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당신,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지금 애굽의 총리라는 막강한 권력이 된, 권력자가 된 요셉이요, 형들을 보면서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품고 있더라는 거예요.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이곳에 보내셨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야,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을까요? 분명히 일반적인 사람이었으면 복수심도 가질 거고요, 막 죽이고 싶은 마음도 가졌을 건데 그 마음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그냥 하나님이 보내셨다고 고백하게 되는 거죠. 도대체 요셉의 삶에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누가 봐도 화를 낼 수 있는 상황인데 그 모습이 하나도 없더라는 거죠. 요셉의 마음을 알려면 창세기 사십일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을 보면 됩니다. 한번 볼까요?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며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요셉은 총리가 되면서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두 아들을 낳게 되는데 므낫세와 에브라임입니다. 므낫세의 이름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일 팔리고 그동안 힘, 형들과 막 힘들었던 시간들, 또 팔려와서의 어려웠던 시간, 이 모든 게 다 포함이 되겠죠. 이것을 잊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에브라임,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이걸 자녀들을 낳으면서 그 신앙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요셉은 자기가 결혼해서 아들을 낳았을 때 자기 삶에 있던 그 복수심이라든가 억울한 마음들이 다 풀린 거예요. 이미, 이미 풀린 거예요. 왜냐하면 자식을 낳았을 때 그들의 이름을 통해서 자신의 신앙 고백이 드러났잖아요. 요셉의 삶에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을까 고백하게, 이렇게 좀 묵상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라는 존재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사람이라는 존재는요, 고난이나 부정적 경험을 오래 기억하는 존재래요.
좋은 일보다 안 좋은 일을 오래 기억하는 존재래요. 이걸 심리학에서는 여러 가지로 표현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부정성 편향이래요. 부정성 편향. 이거는 인간의 뇌는 생존과 안전을 위해 부정적이고 위협적인 사건에 더 큰 주의를 기울인대요. 그러니까 위험한 상황을 더 오히려 더 많이 신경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경험보다 부정적인 경험이 더 강력하게 우리 뇌에 꽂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움이 오래 기억에 남는 거예요. 또 하나는 반복적 회상입니다. 사람이 고난의 경험을 반복해서 생각하거나 재해석하는 경향이 많은데 이럴 때 우리 기억은 더욱 이 안 좋은 기억들을 오래 가지고 있대요. 이런 반복적 사고는 고난의 기억을 오래 되새기게 만든다는 거예요. 사람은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여러분을 파산시킨 거예요. 막 돈을 빌리고 막 이렇게 해서 사기를 치고 여러분을 파산시켰어요. 파산하고 나서 계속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고 환경적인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돈이 막 없어서 힘들 때 누가 생각납니까? 나를 파산시킨 사람이 생각나는 거예요. 아, 저 인간만 아니었으면 내가 이렇게 힘들지 않았을 건데. 그러니까 힘들 때마다 그 친구가 생각날 거예요. 힘들 때마다. 이게 반복적 사고입니다. 이게 계속 무슨 일이 터지면 그게 결국 그 친구 때문에 그런 거니까 또 그때 상황을 또 생각하는 거예요. 아, 그때 걔한테 돈을 빌려주지 않았으면 안 힘들었을 건데. 반복적 사고. 계속 반복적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저는 요셉도 충분히 그럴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형들이 버리고 어려운 상황이 있었을 때 그냥 반복적 사고를 하지 않았을까? 종살이 하면서 아, 내가 이놈의 형들 때문에 지금 이렇게 힘들고 힘들게 하고 있지. 또 감옥에 가서도 힘들게 이 감옥 생활하면서 아, 결론은 형들이 나를 버렸으니까 내가 지금 이곳에 있는 거 아니야? 이 반복적 사고를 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안 했다는 거예요. 요, 요셉은 결론, 결론적으로 감옥에서도 종살이에서도 반복적 사고를 안 했다는 거예요. 요셉이 어떻게 이 어려움과 분노, 이 복수심을 어떻게 잊을 수 있었을까? 두 가지로 정리하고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면서 고난을 잊게 되었다는 거예요. 요셉이 뭐 종살이를 하고 감옥살이를 하면서 그 고난을 그냥 고난으로만 보지 않은 거예요. 그렇게 생활하면서 그 삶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발견하면서 살게 된 거죠. 사실 우리 인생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앞이 보이지 않는 인생이에요. 거긴 계속 어려움이 있단 말이죠. 거기서 주는 고난, 그 고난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살아가면 우리는 또 반복적인 사고를 갖게 되고, 그래서 우리는 또 긍정적인 어떤 경험보다는 부정적인 경험을 가지고 살면서 분노하게 되고 복수심을 가지고 살게 될 거예요. 근데 요셉은요, 그렇게 안 살았어요. 요셉은 날마다 최선을 다하면서 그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살았던 거죠.
만약에 우리 힘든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힘들게 인생을 걸어왔어요. 걸어오고 나서 어느 순간 뒤로 한번 돌아봤어요. 뒤로 이렇게 돌아보니까 맞아, 내 인생에 이런 어려움도 있었고 이런 어려움도 있었는데 생각해 보니까 참 괜찮게 이겨냈다. 지금 생각해 보면 어떻게 그렇게 어려울 수 있었지? 근데 나는 어떻게 이겨냈지? 아, 난 참 그래도 감사하게 잘 이겨냈다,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근데 그때 우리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게 하나님의 은혜였다. 결국 이게 하나님의 은혜였다. 고난을 당할 때 그때는 잘 몰라요. 그땐 몰랐어요. 근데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다시 뒤를 돌아보니 그래도 힘든 가운데 내 발걸음은 그래도 안전하게 여기까지 왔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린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였다. 우리 삶에 이렇게 조그만한 큰 어려움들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이겨내는 거예요. 마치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집에 불이 났을 때, 불이 났을 때 빨리 끄는 방법이 뭐예요? 당연히 소화기를 가져오면 빨리 끄지만 소화기가 없을 때 작은 불이 일어나면 넓은 이불을 가지고 덮으면 됩니다. 그렇죠? 산소를 공급하지 않으면 불은 금방 꺼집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은혜가 그거와 같아요. 우리 삶 속에서 고난 때문에 막 불, 분노심이 올라오고 복수심이 막 올라오려고 할 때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고난에 덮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덮는 겁니다. 그럼 어느 순간 내 안에 복수심은 가라앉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발견하냐 이거죠. 뭐 이거 뭐 그냥 신앙적으로 뭐 신학적으로 뭐 얘기할 수 있지만 저는 그냥 우리 일상에서 그냥 가장 밑바닥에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그것은 그냥 그거예요. 내가 힘들 때 하나님 아버지라고 찾는 거예요. 아버지, 너무 답답해요. 그냥 아버지라고 찾고 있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또 정말 숨이 턱턱 막히는 이 고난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구하고 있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고난으로 막 삶의 의욕이 없어서 그냥 무력해도 내 입에서 그래도 중얼중얼 찬양이 흘러나오고 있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은혜가 있다면 여러분 순간순간의 고난과 어려움, 또 때로는 남들 때문에 어려웠던 그 복수심, 그것이 다 덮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매일매일 함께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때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요셉처럼 우리를 세우실 거 아닙니까? 그때 우리 마음에 남는 것은 분노와 막 복수심이 아니라 오늘 요셉처럼 용서와 사랑의 마음이 남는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은혜로 계속 내 마음의 복수심의 불을 끄기 때문에.
그게 요셉의 삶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 보니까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살아가는 건요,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을 보고 가는 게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데 그걸 무엇으로 가느냐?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갈 때 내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거든요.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내 삶 속에 있는 어려움들을 이겨내더라는 거예요. 마지막 두 번째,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으면 과거의 아픔을 잊게 됩니다. 참 재밌는 방법이에요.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일 절 볼까요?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지금 요셉이 갑자기 총리가 됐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고 감옥에 가서 생활을 하는데 자기 스스로가 나는 애굽의 총리가 될 거야 이런 생각을 했었냐고요? 안 했단 말이에요. 아, 그냥 이 억울한 삶을 빨리 풀었으면 좋겠다. 그냥 난 평범하게 빨리 자유했으면 좋겠다. 요 정도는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요셉이 바로의 왕의 꿈을 해석하면서 총리가 됐습니다. 총리가 되고 나서 자신의 삶을 돌아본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깨달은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나를 형제들 가운데 버림받게 하셨구나라는 거예요. 좋은 결과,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열매, 삶의 열매를 보면서 과거에 내가 걸어왔던 시간을 다시 재조명하게 된 거예요. 이런 거 있잖아요. 종종 아이를 출산하는 여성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첫 아이를 낳고 나서 다시는 아이를 낳지 않을 거야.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근데 지나고 나서, 출산하고 나서 아이들을 이렇게 키우면서 그 아이들 통해서 행복을 누리면 그 다음부터 다시 우리 둘째 낳을래? 셋째 낳을래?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있는 거예요. 이걸 심리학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인지적 재해석이라고 얘기한대요. 이게 뭐냐면 과거의 고통을 새로운 관점에서 해석하는 심리적 과정이래요. 아까 출산 말씀드렸으니까 아이, 아이를 낳았잖아요. 다시는 안 낳겠다고 하잖아요. 아이를 낳은 다음에 내가 다시는 낳지 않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다시 아이를 낳을 때 이 고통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하면 아, 이 고통이 아름다운 생명을 낳기 위한 과정이었구나 라고 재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더 낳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저는 요셉이 자신이 총리가 되면서 이 생각이 되었을 것 같아요. 과거에는 내가 왜 종살이를 해야 되지? 왜 내가 감옥살이를 해야 되지? 계속 그냥 자신의 힘든 생활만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근데 총리가 되고 나서 다시금 자신의 과거의 삶부터 다시 재해석하는 거예요. 다시. 아, 하나님께서 나를 총리로 세워서 나의 가족을 위해서 먼저 이곳에 세우기 위해서 나를 형제들에게 버림받게 하고 종살이 통해서 경제학을 배우고 또 감옥에 가서 정치학을 배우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혜를 주셔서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세우셨구나. 다시 과거가 재해석되면서 감사로 바뀌게 된 거예요. 감사. 그게 요셉의 인생이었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보니까 다 힘든 것 같았는데 결국에 자신이 어떤 총리라는 인생의 결과를 받았을 때 보니, 아, 이거는 하나님께서 그냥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기가 막힌 계획을 세우신 것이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주어지는 고난은 이유 없는 고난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어떤 어려움과 고난은 이유 없는 게 없어요. 때로는 우리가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 신앙이 단단해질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 고난 때문에 우리 삶에 있는 우상을 끊어낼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 고난 때문에 오늘 요셉처럼 먼저 세워지는 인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살아가면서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고민이 있습니까? 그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세우시는 과정이에요. 근데 그 안에서 무엇을 느끼냐면 아름다운 열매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름다운 열매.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은 어쨌든 작고 큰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혀지거든요. 그 열매를 보면서 아, 지금 하나님 나와 함께하고 계시구나. 아, 지금 나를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면서 이끌어 가시는구나. 그렇게 믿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셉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딱 섰을 때 분노와 복수심이 아니라 용서와 사랑으로 아름다운 축복의 통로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한 주간 살아갈 텐데 한 주간 살아가면서 다른 것보다 하나님의 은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찾으시고요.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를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